옥순 할머니가 살고 있는 평화동은 아파트와 신축 상가로 둘러싸인 구도심 속 작은 마을이었다. 개발의 물결 속에서 몇몇 낡은 한옥들만 고집스럽게 남아 있었고 그중 가장 구석진 곳에 옥순 할머니의 집이 있었다. 할머니는 수십 년 동안 이 동네 사람들의 식사를 책임지던 작은 반찬 가게를 운영했지만 요즘은 손님들의 발길이 뜸했다. 할머니는 동네 부녀회관에서 열린 소규모 모임 후 깨끗하게 사용된 식기들을 조용히 정리하고 있었다. 모임에 참석했던 젊은 부녀회장 미영 씨가 옆을 지나가며 대놓고 들으라는 듯 속삭였다.
요즘 음식이 왜 이렇게 맛이 없지?
미영 씨는 고개를 갸웃거리며 옆 사람에게 말했다.
아니, 정성이 없는 건 아닌데. 뭐랄까, 예전 같은 깊은 맛이 없달까요? 다들 입맛이 변했나 봐요. 쯔유나 액상 다시마 같은 간편한 것들이 더 깊은 맛을 내는 시대라니까.
그 말에 다른 부녀회원인 지숙 씨가 맞장구를 쳤다.
맞아요? 할머니 음식은 건강한 건 아는데 트렌디하지가 않아? 우리 애들도 밖에서 사 먹는 자극적인 맛에 길들여져서요? 게다가 할머니 집 된장 너무 짜고 텁텁한 것 같지 않아요? 요즘은 저염이 대세인데.
옥순 할머니는 그들의 대화를 숨죽여 들었다. 그녀의 등은 굽지 않았지만 어깨는 축 처져 있었다. 할머니는 묵묵히 그릇을 닦으며 입술을 굳게 다물었다. 할머니의 방식, 즉 오랜 시간과 정성으로만 완성되는 진짜 맛은 이제 이 빠르고 효율적인 세상에서 무시당하고 잊혀진 가치가 되어버린 듯 했다. 할머니의 손길이 닿은 놋그릇들만이 그 고독한 시간을 증명하듯 은은하게 빛나고 있었다. 집으로 돌아온 할머니는 마당 한쪽에 옹기종기 모여있는 장독대를 바라보았다. 그곳에는 50년의 세월을 고스란히 담고 있는 커다란 옹기가 있었다. 옹기 뚜껑 위에는 햇빛을 잔뜩 받은 고추가 붉은 빛을 띠고 있었다. 할머니는 무릎을 꿇고 앉아 조심스럽게 옹기의 뚜껑을 열었다. 묵직하고도 구수한 시간의 향이 코끝을 스쳤다. 하지만 할머니의 얼굴에는 여전히 깊은 그림자가 드리워 있었다. 그녀는 그저 손등으로 옹기 표면을 쓸어내릴 뿐이었다. 평화동에서는 5년 만에 대규모 가을 추억 축제가 열렸다. 동네의 화합을 다지는 중요한 행사였다. 축제의 메인 이벤트는 동네 사람들이 직접 만든 음식을 나누는 평화의 식탁이었다. 미영 씨와 지숙 씨를 포함한 부녀 회원들은 최신식 설비를 갖춘 임시 주방에서 분주하게 움직였다. 그들의 메뉴는 퓨전 즉석 닭갈비와 저염 해산물 샐러드 등 젊은 층이 선호하는 트렌디한 음식들이었다. 옥순 할머니는 행사에 참여는 했지만 음식은 단지 구석에서 조용히 판매하는 잔치 국수 하나뿐이었다. 그녀의 국수는 순수하게 멸치와 다시마로만 우려낸 육수와 직접 만든 숙성 간장으로 맛을 냈지만 화려한 색깔의 퓨전 음식들 사이에서 옥순 할머니의 소박한 국수는 눈에 잘 띄지 않았다.
할머니, 닭갈비 양념 좀 보세요. 이건 미원 좀 더 넣어야 감칠맛이 살죠. 할머니 된장찌개처럼 묵직하면 다들 싫어해요.
미영 씨는 할머니에게 양념을 수정하라고 권유했지만 옥순 할머니는 가만히 고개를 저었다.
음식에 쉬운 길은 없어요. 혀를 순간적으로 기쁘게 하는 맛은 있어도 몸을 편안하게 하는 맛은 없지. 그녀의 잔소리는 젊은 부녀 회원들에게 잔소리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었다. 그들은 할머니를 시대에 뒤떨어진 사람으로 여기며 할머니의 조언을 완전히 무시했다. 축제가 절정에 달하고 사람들이 메인 식탁의 음식을 즐기던 그때였다. 갑자기 여기저기서 웅성거림이 시작되었다. 몇몇 아이들이 배를 움켜쥐고 고통을 호소하기 시작했고 이어서 축제를 즐기던 성인들 중에서도 복통을 느끼는 사람들이 속출했다. 순식간에 축제의 흥겨움은 공포와 혼란으로 바뀌었다.
이게 무슨 일이야? 음식에 문제가 생겼나 봐. 병원에 연락해요, 빨리.
주최 측은 당황하여 우왕좌왕했다. 부녀회장 미영 씨는 자신이 만든 음식 때문에 문제가 생겼을까 봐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다. 사람들은 축제 주방 주변으로 몰려들며 분노와 불안을 쏟아냈다. 상황은 순식간에 통제 불능 상태가 되었다. 긴급 의료팀이 도착했지만 원인을 알 수 없는 상황에서 혼란은 가중되었다. 사람들은 서로를 탓하며 공포에 질려 비명을 질렀다. 모든 사람이 혼란 속에서 패닉에 빠져 있을 때 오직 옥순 할머니만이 침착했다. 할머니는 자신의 국수집 구석에서 잠시 모든 상황을 눈으로 훑어보았다. 그녀의 눈빛은 흔들림이 없었고 오히려 무엇인가를 분석하고 확신하는 듯 했다. 할머니는 소란 속에서도 조용히 의료팀장에게 다가갔다. 저기요. 증상을 보아하니 식중독이 확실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원인은 아마도 오늘 날씨가 갑자기 더워진 탓에 제대로 처리되지 않은 어패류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의료팀장은 할머니의 말에 놀랐지만 할머니의 단호하고 흔들림 없는 태도에 잠시 귀를 기울였다.
하지만 어르신 확진된 것도 아닌데.
할머니는 단호하게 말했다. 이 동네 음식 재료는 내가 반평생 다뤄왔어요. 지금 급한 건 원인 규명이 아니라 해독입니다. 해독할 시간이 없어요. 옥순 할머니의 단언에 잠시 소란이 멈췄다.
미영 씨가 의아한 듯 할머니를 바라봤다. 할머니, 뭘 안다고 그렇게 단정하세요? 지금은 전문가가 나설 때예요.
괜히 혼란만 가중시키지 마세요.
할머니는 그들의 말에 아무런 대꾸도 하지 않았다. 그저 뒤돌아 자신의 집으로 발걸음을 옮겼다. 그녀의 표정은 결연했다. 의료팀장과 주최 측은 할머니의 갑작스러운 행동에 의아해했지만 이 혼란스러운 상황에서 누군가 확실한 대책을 제시하는 것 외에는 방법이 없었다. 할머니는 급히 집에 도착하여 마당의 장독대로 향했다. 그녀는 가장 크고 오래된 옹기 앞에 섰다. 그 옹기는 뚜껑 위에 촘촘한 망이 씌워져 있었고 마치 성역처럼 보였다.
옥순 할머니는 두 손으로 뚜껑을 조심스럽게 열었다. 온기 속에서 짙은 갈색의 액체가 드러났다. 그것은 일반적인 된장과는 색과 질감부터 달랐다. 50년의 시간 동안 숙성되어 거의 검은색에 가까웠으며 향은 깊고 묵직하면서도 짜릿한 생명력이 느껴졌다. 이것이 바로 할머니가 50년 전부터 이곳 지켜온 이 동네의 비밀 병기였다. 할머니는 작은 국자로 그 숙성된 장을 떠서 깨끗한 용기에 담은 후 축제장으로 돌아왔다. 이미 수많은 사람들이 구급차를 기다리며 고통받고 있었다. 할머니는 그 장을 뜨거운 물에 빠르게 풀어낸 후 소량씩 나눠 마시게 했다. 이거.
된장 아닌가요? 이게 무슨 소용이 있어요?
할머니는 단호하게 말했다. 이건 단순한 된장이 아니야. 50년의 시간이 만들어낸 미생물의 힘이다. 나쁜 균을 이기는 좋은 균들의 정수지. 배탈엔 이만한 약이 없어. 빨리 마셔. 사람들은 반신반의했지만 할머니의 강렬한 눈빛과 절박함에 못 이겨 된장물을 마시기 시작했다. 놀랍게도 몇 분이 지나자 가장 심하게 복통을 호소하던 아이들의 고통이 눈에 띄게 완화되기 시작했다. 묵직하고 따뜻한 장물이 속을 감싸면서 독소가 중화되는 느낌을 주었다. 혼란이 서서히 진정되기 시작했다. 그때 현장에 도착한 식품위생과 팀장이 할머니의 얼굴을 보고는 믿을 수 없다는 듯 소리쳤다.
선생님, 혹시 차옥순 박사님 아니십니까?
모두가 충격에 휩싸였다. 미영 씨와 지숙 씨는 입을 다물지 못했다. 할머니, 즉 옥순 할머니는 과거 국내 최고의 식품 발효 연구소에서 전설로 불리던 수석 연구원이었던 것이다. 그녀는 최첨단 과학이 아닌 전통 발효의 미생물 메커니즘을 규명하여 숙성 장류의 표준을 세운 장본인이었다. 옥순 할머니는 고개를 끄덕이며 차분히 설명했다. 저는 50년 전 인공적인 첨가물 없이 순수한 시간과 자연의 힘으로만 완성되는 발효 미생물의 효능을 연구했습니다. 이 된장은 그 연구의 결과이자 50년의 세월이 담긴 살아있는 균이죠. 오늘 식중독을 일으킨 독소를 가장 빠르게 제어할 수 있는 것은 최첨단 약이 아니라 오랜 시간 자연에서 검증된 균의 왕국입니다. 제가 동네에서 무시당해도 이 장독대를 버리지 않고 지킨 이유이기도 합니다. 할머니의 정체가 밝혀지는 순간 모두의 눈빛은 무시와 경멸에서 존경과 놀라움으로 바뀌었다. 그녀가 그토록 묵직한 맛을 고집했던 이유, 그리고 그 침착함의 근원이 밝혀지는 절정의 순간이었다. 식중독 사태가 수습된 후 동네 사람들은 옥순 할머니의 집 장독대로 모여들었다. 미영 씨와 지숙 씨를 포함한 부녀 회원들은 깊이 반성하며 할머니에게 고개를 숙여 사과했다. 미영 씨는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다.
할머니, 저희가 너무 무지했습니다. 저희는 빠르고 간편한 것만 찾았는데 진짜 소중한 가치를 바로 옆에서 알아보지 못했어요. 죄송합니다.
지숙 씨도 연신 고개를 숙였다.
할머니의 된장이 짜고 텁텁하다고 불평했던 제 자신이 부끄럽습니다. 그 깊은 맛이 바로 50년의 과학이었다는 것을 이제야 깨달았어요.
옥순 할머니는 그들을 따뜻하게 바라보며 미소를 지었다. 괜찮아요. 세상이 빠르게 변하니 눈에 보이는 것만 믿는 건 당연한 일이지요. 하지만 음식도 사람의 마음도 진짜는 시간이 만들어내는 것이랍니다. 할머니는 장독대 곁에 앉아 이야기를 이어갔다. 내가 연구원 생활을 그만두고 이 동네로 돌아와 장독대를 지킨 건 이 시간의 가치를 잊지 않기 위해서였어요. 빠르고 효율적인 세상 속에서도 묵묵히 기다리고 숙성시키는 힘이 가장 위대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었지. 이 사건을 계기로 평화동의 분위기는 완전히 달라졌다. 사람들은 더 이상 할머니를 구시대의 잔소리꾼으로 보지 않았다. 그녀는 이제 동네의 정신적인 지주이자 살아있는 지혜의 상징이 되었다. 그녀의 반찬 가게는 다시 문전성시를 이루었고 사람들은 이제 그녀의 된장찌개에서 느껴지는 묵직하고 깊은 맛을 진정한 평화의 맛이라고 불렀다. 마지막 장면은 옥순 할머니가 따뜻한 햇살 아래 장독대를 바라보며 잔잔하게 미소 짓는 모습으로 마무리된다. 진짜 맛은 시간이 만든다. 그리고 그 시간은 무시당해도 흔들리지 않고 묵묵히 자신의 자리를 지킨 한 할머니의 오랜 정성과 고집 속에 깊이 숙성되어 있었다.